그럼 뭔데? 재밌어서. 당하는 널 바라보는 눈들 말이야. 파버리고 싶다고 생각한 적 없어? 그 애들은 자기들이 어떤 눈으로 너희를 바라보고 있는지 절대 모르겠지. 판에서 직접 보여주고 싶어. 아, 눈이 없어서 못 보려나? 그럼 결국 영원히 알 수 없겠네. 그게 그냥 웃기고 재밌어. 라고 생각하고 즐기고 있는 거면 진짜 무섭겠다. 그치? 글쎄. 근데 수지야, 네 잘못은 아니야.